이제 이삭 줍듯이 싹싹싹 긁고 해서 이제 거의 요 있네, 한 마리. 이 성체가 있고요. 거의 이제 없습니다. 다 싹싹싹 긁었습니다. 없을 겁니다. 이제 이만큼 긁었으면 없겠죠. 차례차례.
왜 자꾸 보는 거야?
없습니다. 없습니다. 아, 여기 있네.
자, 그럼 반장은 누가 할까?
아, 선생님 하신 거지 왜요?
그럼 지원자. 얘들아, 반장은 강쌤 주는 거 알지? 지원자 없으면 선생님이 지정할까? 쌤 그렇게 안 봐.
아이고, 물을 왜 이리 많이 먹어. 허물 벗느라고 힘들었는가 보다. 아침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지금 허물 벗는다고 이렇게 있네. 목 말랐구나. 어우, 목 말랐나 보다. 얘는 밥을 줘야 되겠네. 힘들었으니까. 딴 애들은 하루 더 굶기더라도. 아이고 참. 밥 달라고 지금 대기 중이죠. 또 이렇게 나와 있고. 밥 달라고. 참, 없는 밥. 딸 긁어서 왔는데 얘도 기다리고 있고요. 아, 얘도 허물 받네. 왜? 너도 물 좀 많이 뿌려줘야 되겠구나. 왜 나왔어? 통째로 먹으려고. 얘는 없구나.